아, 심심해. 아, 요즘에 너무 할 것도 없고 뭘 해야 시간이 좀 잘 갈라나.
누나, 근데 무슨 일 있으세요?
아니, 요즘 너무 심심한데 할 것도 없고 요즘 게임도 재밌는 것도 없고.
그러면은 이거 이 코딩 편의점 이 게임 한번 해보시는 거 어때요? 이게 퀄리티가 진짜 같다니까요?
응?
진짜로. 아니, 한번 해보시라니까?
알았어, 한번 해보자 그러면은.
예, 그럼 재밌게 하시고 잠깐 나갔다 올게요.
알겠어.
예.
오늘의 코딩은 전문가 시스템. 전문가 시스템은 특정 지식과 경험을 가진 전문가처럼 문제를 해결해주는 프로그램인데요. 예, 아니오의 규칙을 이용해 결과를 판단해준답니다. 전문가 시스템은 특정 오늘의 미션, 게임 속 퀘스트를 예, 아니오를 통해 해결하여 편의점 사장이 되어라.
아이씨, 한번 속는 셈 치고 한번 해봐.
점수를 획득해 편의점 사장이 되세요. 게임을 시작하시겠습니까?
네, 한번 해보자. Yes.
캐릭터를 생성하기 위해 얼굴 인식이 필요합니다. 정면으로 카메라를 보십시오.
오, 생각보다 고퀄리티인데?
다시 정면으로 카메라를 보십시오. 카메라가 얼굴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캐릭터가 생성되었습니다. 캐릭터를 확인하세요.
야, 완전 그냥 나잖아. 완전 실사 같아.
기본 유니폼을 착용하시겠습니까?
편의점 유니폼? 아니요.
랜덤 유니폼을 착용하였습니다.
아이, 뭐야, 이게!
당신의 캐릭터가 입장하였습니다. 다른 캐릭터들이 로그아웃 중입니다. 불쾌감으로 인해 친절도가 하락하였습니다.
아이, 나도 싫어. 유니폼으로 입어야겠다, 그냥.
기본 유니폼을 착용하였습니다.
그래, 오케이. 편의점 느낌 난다.
단정함으로 친절도가 상승하였습니다. 손님이 입장하였습니다.
손님이다.
손님이 다가옵니다.
어, 양띵? 나 아는데, 양띵. 안녕?
뭐야, 왜 저래? 들어오자마자 반말이야. 액면가가 있는데. 액면가가 있는데.
캐릭터가 데미지를 입었습니다.
요 양말은 어딨어? 컵라면은? 내가 또 뭐가 필요하더라? 아, 양띵 어딨냐고. 양띵!
손님에게 똑같이 반말하시겠습니까?
아, 반말하고 싶은데. 아, 그래도 친절이 중요하지, 친절. No. 라면은 저쪽에 있고요. 네, 양말은 2번 코너에 가시면 있습니다.
양띵이 말한 게 이건가?
손님이 편의점을 둘러봅니다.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손님이 진상 손님으로 진화하였습니다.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아주 버르장머리를 확 고쳐버려야겠어. 반말한다. 오케이. 으따, 내가 반말이야, 이.
사장한테 이를 거야!
일러, 이. 아우, 쟤는 왜 이렇게 버르장머리가 없어? 아우, 스트레스 받아. 아, 아우, 짜증나.
누나, 왜 그래요?
아.
왜 그래?
아니, 아이, 게임인데 왜 이렇게 디테일하냐? 아이, 짜증나서 못 해먹겠어.
무슨 게임인데, 이거?
오, 좋다.
아, 제발, 제발, 제발. 나한테만 반말 쓰고. 아우, 몰라, 니가 해. 아우, 난 짜증나 못하겠다.
저하라고요?
아우.
아니, 내가 무슨 게임인지 알고 어떻게 해? 뭔 게임인데?
캐릭터가 변경되었습니다.
어, 뭐야? 어, 갑자기 나로 바뀌었는데? 어, 이거 뭐야? 그럼 나로 이제 내가 하는 건가?
어? 루태?
손님이 다가옵니다.
뭐야? 양띵 아니었나? 계산해줘. 계산해줘.
손님에게 똑같이 반말하시겠습니까?
아니요?
빨리 계산해줘. 빨리 바쁘단 말이야.
네, 계산해 드릴게요.
으따, 내가 반말이야, 이.
네, 계산해 드릴게요.
저절로 내게 눈이 가 네가 입은 옷 무늬가 눈에 띄는.
상냥함으로 친절도가 상승하였습니다.
아, 역시 게임은 그냥 딱 착하게만 하면 점수가 높게 오른다니까.
손님이 입장하였습니다.
어, 뭐야? 누나?
손님이 음료수를 고릅니다. 고른 음료수를 계산해주세요.
2,000원입니다. 아, 역시 그냥 계산하는 거 정도야 쉽지. 아이, 뭐.
손님이 음료수를 먹고 싶어 합니다. 음료수 뚜껑을 대신 따주시겠습니까?
아, 이거 따줘야겠지? 아까 전에도 반말 안 하니까 점수 올랐으니까 오케이, 따주겠습니다.
제가 도와드릴까요?
아, 예, 예.
4D 기능으로 인해 소량의 액체가 튈 수 있습니다.
보디? 뭐야, 이거 그런 게임이었어?
매너 있는 행동으로 인해 친절도가 상승하였습니다.
이거 무슨 소량의 물이야. 이게 대량이지. 아, 폐지까지 다 줬는데.
야, 뭐해?
아, 누나, 아, 저 이거 안 해요. 아, 진짜. 아.
왜 저래?
편의점 내부가 더러워졌습니다. 청소가 필요합니다.
아이, 근데 매장 꼴이 왜 이래? 이게 뭐야, 간장이야, 콜라야? 왜 이렇게 더러워?
청소 도구를 선택하십시오.
로봇 청소기가 좋지 않을까? 로봇 청소기.
로봇 청소기가 배송 중이어서 사용할 수 없습니다.
뭐야, 아니, 답을 정해놓고 물어보면 어떡해? 어이가 없네. 그럼 어쩔 수 없이 신상 청소기.
신상 청소기가 선택되었습니다. 동작 센서가 작동합니다.
동작 인지 센서? 오, 오. 야, 이거 대박이잖아. 이걸 언제까지 하고 있어야 돼?
아니, 누나 지금 뭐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아, 이거 동작 센서인데? 야, 이거 네가 좀 하고 있어. 나 물만 빨리 먹고 올게.
아, 제가요?
알았지? 빨리, 빨리. 아, 쉬워, 쉬워, 쉬워. 쉬워, 쉬워.
제가요? 이거를 어떻게 하는 거지?
캐릭터가 변경되었습니다.
어휴, 내 캐릭터가 되는 거구나. 오, 신기한데. 잠깐만.
동작 센서가 작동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오, 되는구만. 아, 바닥에 있는 걸 닦아야 되지? 그러면은 무릎 꿇어서? 오, 오, 이런 식으로. 어? 잠깐만. 헤엄도 쳐봐.
문제 해결력 점수가 상승하였습니다.
오, 나 잘 닦이는데?
손님이 입장합니다.
웃긴 형이네. 왜 유치원복을 입고 있대?
이거까지 계산해 주세요.
1+1 제품입니다. 손님에게 알리시겠습니까?
당연히 알려야 되는 거 아닌가? 아, 배고파.
손님에게 알리시겠습니까?
아, 배고파. 그거 유치원생이라 잘 모를 수 있지 않나? 말을 하지 않는다. 계산 끝났습니다.
손님이 계산된 물건만 챙깁니다.
오케이.
손님이 챙기지 못한 물건입니다. 먹겠습니까?
아, 예. 당연히 먹죠. 당연히 먹죠. 배가 고픈데. 먹어야지, 먹어야지.
당신의 캐릭터 식욕이 폭발하였습니다.
어? 잠깐만. 요것도 먹어보자.
위장으로 음식이 끊임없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 야, 이거 맛이 나네.
편의점 식료품의 70%가 사라졌습니다. 편의점 사장에게 들켰습니다. Game over. 게임을 계속하시겠습니까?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너 뭐 한 거야?
아, 누나 몰라요. 저 뭐, 아, 몰라요, 누나.
아, 야, 이게 뭐? 아, 뭐야? 한번 해보자. Yes.
캐릭터가 변경되었습니다. 손님이 입장합니다.
아, 이번엔 또 누구야?
외국인 손님이 입장하였습니다.
아, 나 영어 못하는데.
Ẹ ṣáà mọ noodles tó rí báyìí.
손님이 외국어로 질문합니다.
Mi ò mọ̀.
뮤?
손님이 답답해합니다.
고양이?
Mi ò mọ ọ̀rọ̀ tẹ́ ń sọ ṣùgbọ́n.
아, 이거 한국어 패치 안 돼 있네? 아, 이거 어떡해.
번역기를 사용하시겠습니까?
아, 이거 완전 고퀄리티야. 마음에 들어. Yes. 번역기야? 번역기라고?
번역할 내용을 말씀해 주세요.
아니, 무슨 번역기가 이렇게 생겼어. 믿음이 전혀 안 가는데?
손님이 외국어로 질문합니다.
Báwo ni mo ṣe lè jẹ ramen níbí? Tí n bá lè jẹ, báwo ni mo ṣe lè jẹ?
여기서 라면을 먹을 수 있나요?
아, 그 말이었구나. 컵라면을 가져와서 계산하신 다음에 저쪽에서 뜨거운 물을 받아가지고 그 다음에 호로로로 먹으면 돼요.
캐릭터가 라면 먹는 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번역기가 필요합니다.
에? 아?
번역기가 만국 공용어를 사용합니다.
<laughs> 이게 뭐야? 여기서부터 뭐 결제해야 돼? 갑자기 왜 이래?
Okay, yeah.
번역에 성공하였습니다.
And okay?
오케이.
오케이.
아휴, 이걸 번역기 하기도 힘드네 이거.
친절도, 문제 해결력 모두 상승하였습니다.
와, 두 개 동시에 올랐어. 와, 진짜 대박이다.
손님이 매장에서 라면을 먹습니다. 캐릭터가 군침을 흘립니다.
아, 맛있겠다. 게임인데 라면 냄새가 나는 거 같지? 아니, 야! 야, 뭐야, 너네! 야, 나도 줘!
안 돼요, 언니. 왜 이래요?
야, 젓가락 어딨어? 젓가락 어딨어? 젓가락
안 돼요, 안 돼요.
뭐야, 외국인 손님 가신다, 외국인 손님.
손님이 다가옵니다.
Delicious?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 맛있었어요.
응?
수고했어.
수고했어요?
모든 퀘스트가 끝났습니다. 점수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오, 이제 점수 나온다, 점수.
과연 몇 점일까?
요.
미션 클리어. 편의점 사장 되기에 성공하였습니다.
역시 언니가 해낼 줄 알았어요.
오늘의 코딩은 전문가 시스템. 전문가 시스템이 사장이 될 자격을 검증해 주었는데요. 전문가 시스템 또 어디에 있을까요? 의사가 환자를 진단할 때 사용되는 질병 진단 전문가 시스템. 시스템에 환자의 상태를 입력하면 환자의 질병을 진단하도록 도와준답니다. 정말 신기하죠? 친구들도 전문가 시스템을 활용하면 합리적인 결정을 할 수 있어요.
예, 29입니다. 하나, 둘, 셋, 셋. 저 오늘 촬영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좀 더 앞으로 가야 돼. 아니요, 여기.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야, 지니 선물 다 줬나요?
그럼요, 우리 친구들에게 크리스마스 선물 잘 주고 왔죠.
오, 그럼 남은 선물로 이 트리를 꾸미는 건 어때요?
오, 좋은 생각인데요.
오늘의 코딩놀이는 엉뚱 산타의 트리 꾸미기! 크리스마스 노래를 듣고 어떤 노래인지 맞춘 뒤 맞춘 산타가 선물을 골라서 트리를 꾸미면 되는 놀이에요.
첫 번째 음악 주세요!
강의!
벌써?
그럼 손이 시려워.
꽁.
발이 시려워.
꽁.
겨울바람 때문에.
우와!
야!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박스 한번 열어보자.
이거 하자.
이거?
응.
알았어. 지니 말대로 그럼. 자, 과연! 아!
예!
와, 이게 뭐야?
순대!
우와!
신기하다. 그럼 강이는 먹을 수 있는 트리인 건가? 뱀 같아. 나무에 뱀 있는 것 같아.
어째 나무보다 순대가 더 무거워.
그렇네. 자, 다음 두 번째 음악 주세요.
주세요!
라라라라, 라라라라.
아, 이거 뭐지?
전화!
어떻게 알아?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처음이 뭐야?
이게 처음이야. 뭔가 요 상자 너무 예쁘다.
오! 자, 과연 뭐가 들어있는지. 막 순대 있으니까 막 다른 음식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왜?
아니, 왜 이런 게 있어?
왜?
이 뭐야?
와! <laughs> 고무장갑?
고무장갑이야.
양말 대신 걸어놓으면 되지.
이게 이렇게.
될까?
응. 돼.
빠빠빠빠빠. 아! 정답!
알아?
펄펄 눈이 옵니다. 하늘에서 눈이 내려 눈이 옵니다.
정답. 펄펄 눈이 옵니다. 썰매 타고 눈이 옵니다. 구름 타고 눈이 옵니다. 바람 타고 눈이 옵니다. 대박. 뭔가
아니, 하나만 선택해야지.
예뻐, 예뻐, 아, 예뻐. 뭐야? 아, 뭐야, 다 있어.
우는 닭.
우와, 예뻐. 나쁘지 않아. 노란색이라서 엄청 예쁜데? 예뻐, 예뻐.
괜찮다.
아, 예뻐, 예뻐. 우와, 내 거에 피망 걸었으면 딱인데.
짜잔! 와, 피망 색깔 이쁘다.
엄청 예쁘네. 과연? 우와! 이런 건 잘 보이는 데다 또 걸어줘야지.
자, 지금부터 자기의 트리가 어떤 트리인지 우리 친구들에게 설명해 볼까요?
응, 응.
지니의 트리는 말이죠.
응.
새해를 맞이하는 트리.
왜?
왜냐하면 새해에는 설거지도 잘할 거고 수세미로 이렇게 잘 닦을 거고 때도 잘 밀을 거고 그래서 새해 마음.
응. 응. 청소. 응. 자, 강희의 트리는 배고픈 트리야.
배고픈 트리.
자, 먼저 먹을 거 피망, 도넛, 과자, 순대, 방울토마토, 바나나. 배고픈 트리야. 배가 고파서 그래. 이해해줘. 오.
오늘의 코딩놀이 엉뚱 산타의 트리 꾸미기. 지니와 강이가 선물 상자에서 나온 재료로 크리스마스 트리를 꾸민 것처럼 컴퓨터도 주어진 재료만을 사용하여 문제를 해결한답니다. 우와, 지니 트리 반짝반짝 엄청 예쁘다.
강희 트리가 더 이쁜 것 같은데? 자, 오늘은 이렇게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 트리 꾸미기를 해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재밌었어요.
그럼 강희와 지니는 다음에 더 재밌는 코딩 놀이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유후!
딩딩딩딩딩딩.